칠 번, 오십 페이지에 있는 십칠 번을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, 어, 네, 에프이가, 아니, 지이가 일이고, 어, F 합성 F에다 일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 삼이 나온다 하는 거죠. 어, inverse의 문제가 나오면 이제 뭐 역함수를 각각 구해서 이제 구할 수도 있는데요. 어, 이 두 가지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진짜 역함수를 구해서 했을 때와 혹시 그렇지 않고도 풀 수 있는지에 대한 어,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역함수. 유리함수의 역함수 꼭 구해야 하는가? 응? 꼭 구해야 하는가? 한번 고민해 볼 필요 있죠, 우리가. 역함수 식이 꼭 필요한가? 자, 우선은 구하, 구해오죠, 뭐. 지엑스는 어, 부호가 바뀌어요. 앞에 게 부, 그 다음에 자리가 바뀌어요. 자리 바뀌고 부호가 바뀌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역함수가 성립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지이가 일이니까 일이 대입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을 분의 육 마이너스 a가 일이죠. 자, 그러면 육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이 되어서 이비 마이너스 a는 이제 마이너스 오가 되는 첫 번째 식이 있게 되고요. 그 다음에 F circle F가 일이어서 일 집어넣고 거기서 나온 답을 다시 이렇게 집어넣는다라는 것보다 에프일이 자, 지삼과 같다 라고 할 수 있죠. 왜냐하면 F circle 에프일이 삼이니까 에프일은 F inverse 삼이 되고 이건 결국 지삼이 되죠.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할 건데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한 거 이제 주어진 식에다가 집어넣어요. 그러면은 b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a가 또 삼 집어넣은 값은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일분의 구 마이너스 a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 플러스 a 곱하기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일은 그래서 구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b 플러스 삼이 되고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삼에이비 플러스 a. 그래서 이제 열심히 계산을 하죠. 그죠? 음. <clears throat> 자, 열심히 계산하고 있죠? 네, 열심히 계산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도 나오고 또 이렇게도 나오고 또 이렇게도 나오고, 아니 아니 여기, 그죠? 그 다음에 또 이렇게도 나와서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B 육비 십삼은 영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이제 뭐 이 차가 나오겠네. 그러면 어휴, 이런, 이게 맞는 거야 막 이러면서 또 풀겠죠. 어. 자, 여러분들은 이런 접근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시, 하셔, 아, 뭐 생각이 안 나면 딱히 하셔야죠. 그죠? 어쩌겠어. 생각의 흐름인데, 수학은 흐름인데, 그죠? <laughs> 음. 수학, 이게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까지 오죠. 어, 근데 이제, 이제 당황을 하죠. 어, B가 두 개네. 그죠? 그래서 이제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. 해놓고 이제, 어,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이제, 어, 사가 되고, 그럼 이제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, A는 마이너스 일, B는 이제 마이너스 삼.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구나 까지 이제 하고 나서는 이제 또 집어넣어야죠. 아, 이거 어떡하지? 왜 답이 하나지? 이제 이런 생각을 하죠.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에다 집어넣어요. 근데 이제 지엑스에다가도 이제 집어넣어 봅시다. 아, 그러니까 당황스러운 우리의 모습을 또 확인해야겠네. 자, 볼게요. 에프엑스에다 집어넣어요. 그러면은 이제, 음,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, 그 다음에 이제 x 플러스 사 이거나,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음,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, 이제 또 뭐야? 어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, 아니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하죠. 음. 자, 그랬는데, 자, 보시면 여기에서, 아, 됐다. 마이너스 삼에 x 빼기 일이 이제 묶이니까 이런 얘 마이너스 삼만 나오네. 그러니까 얘는 이제 성립하지 않죠. 아이고, 다행이다. 막 이러면서 <laughs> f나 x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서, 아니, 사 집어넣어서 음, 일분의 팔 해서 이제 답이 팔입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자, 근데요, 이게 꼭 역함수를 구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일까요? 이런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. 자, 그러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음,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네. 잠깐 옆에 가서, 어, 페이지 가서 다른 접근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어떻게 하시냐면요. 역함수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지이가 일이잖아요. 그러면 에프 일이 이죠. 그죠? 그러면 <laughs> 여기서 에프 일을 집어넣은 값이 이니까 F 합성 일은 에프 이니까 자, 요게 삼이라는 거니까. 아이고, 뭐 하지 않아도 돼요? 역함수 안 구해도 돼요. 네. 그러면은 이제 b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a가 이다. 그 다음에 이 집어넣은 거. 이비 플러스 삼분의 이 플러스 a가 삼이다. 해서 일 플러스 a는 이비 플러스 육. 그 다음에 이 플러스 a는 뭐 육비 플러스 구. 해서 이제 요거를 연립을 해주잖아요. 그러면은 음, a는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고 a는 얼마 나오게요? 사 이렇게 나와요. 자, 그래서 구할 수도 있어요. 이게 근데 훨씬 편하겠죠. 그러니까 역함수 문제라고 해서 내가 꼭 역함수 그 모양을 굳이 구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 유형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종종 많이 나오니까 어, 너무 억지로 구하려고 애쓰기보다 이 문제에서 관계를 찾아줘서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더 좋겠다 하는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십팔 번 문제로 접근을 해볼 건데요. 우선 역함수 그래프가 점 비 삼에 대하여 대칭일 때, 음, 자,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? 비 삼에 대하여 대칭이다. 자, 점대칭이죠. 아, 오케이? 이해가 됐어요? 점근선이 x는 b, y는 삼이다 라는 얘기가 되죠. 역함수잖아요. 그러면 원래 함수 에프엑스의, 에프엑스의 어, 대칭의 중심은 삼, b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즉 에프엑스의 x 점근선은 삼이고 y 점근선은 b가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y, x 점근선이 삼이니까 a는 삼이겠죠? 여기는 b는 이겠죠? 네, 따라서 에이비는 육이다 하는 아주 간단한 문제가 된다는 거 이해를 할 수 있겠죠? 다른 건 볼 게, 볼 것도 없어요. 식을 쓸 것도 없죠. 어때요? 이해가 됐어요? 네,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.